그리고 그 부분이 이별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허물을 한번 느껴보잖아. 그래 이 사주가 이 우리가 일간공망이라 근데 세상에 한번 느끼고 마음은 유랑하고 활인하고 종교철학 명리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도 그 순서대로 지나가 버렸잖아. 저는 늦게, 늦게 세 번째 내가 세상에 뭔가 깨달음을 안 거예요. 깡통 한 번 차고 두 번 차고 이혼하고도 몰랐어. 또 더 많은 돈을 벌었으니까. 근데 세 번째 날릴 때 세상의 모든 인연들하고 소견을 다 정리했습니다. 예, 잘 됐네. 아까 말년 한번 열어줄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걸 잘 내가 표현을 우리 상관성이 상관이 강한 사람들이 조금 개혁가입니다. 조금 기존의 틀을 좀 깨려고 하는 게 있는데 너무 강해버리면 안 되니까 내가 어떤 프로젝트하고 조금 지켜보고 어, 표현을 조금 줄이고 조금 무게를 좀 누르는 게 낫습니다. 좀 말을 많이 나가는 편이거든. 저도 이 상관, 어, 저는 식상관에 같이 발동, 이분은 상관이니까 상관 두 개는 조금 흉일 수가 있으니까 조금 표현을 줄이십시오. 머리 총회가 다 좋다. 본인이 아이디어 좋은 거 다 알지만 괜히 일 열심히 하고 괜히 시비가 되고 본인이 또 발끈해보면 이래 된다 뭐야. 상대한테 괜히 잘하고도 어, 대우 못 받는 상황도 있, 있으니까 그 상관이 조금 줄이면 좋겠어요. 상관. 예? 상관 그거 조금 줄이면 어, 술, 술, 술도 자제하시고 어, 기문 있는 사람들은 술을 자제해야 됩니다. 저도 자유, 임미, 묘신, 진해, 사술, 추고잖아. 이게 진해란 말이야. 원진이면서 기문관살이야. 나는, 나도 원진이면서 기문관살이니까 돈이 잘 안 모여. 다 날아가 버렸잖아. 저는 혼잡이 되고 이분은 혼잡이 안 됐으니까 다행인 거예요. 한재성으로 가야 돼. 편재, 편재야, 정교하니까 덜하다는 얘기야. 그래도 말년에 배우자 보기 있으니까 괜찮아. 뭐, 잘 가겠지. 예. 자, 뭐, 타임은, 타임은 돌아갔지만 조금 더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짧은 시간에, 이거 뭐, 뜬금없이 잘 된다. 이게 없잖아. 재생관리가 잘 된다. 뭐가 잘 된다. 어, 무속이 그렇고 무수히 뿌리가 지지 받쳐주니까 천간은 내려주고 지지가 덮어주니까 유기하다. 그러니까 무술을 받아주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적중률이 많이 높습니다. 아, 제가 월을 잘 봅니다. 예. 조화롭게 월, 월운을 잘.